이렇게 밀어봐봐. 넓게 미는 거야, 이렇게.
아, 저 크게 밀어야 되네. 평평하게 밀어야 되나 보다. 힘을 조금 줘야 되나 보다.
응, 더 세게 봐봐.
응.
이렇게 올려봐, 가운데 올려봐.
힘을,
그리고 눌러주고 밀고. 그지? 늘어나지? 그지? 이렇게 해갖고 봐봐. 작지? 내가 더 크게 하는 거야. 한번 천천히 밀고 있어봐.
힘을 줘서 밀어야 돼. 루다 집에서 쪼물쪼물 많이 했잖아. 그치? 애기들도 많이 와요?
예.
어, 점점 커지고 있는 것 같아. 응. 동그랗게. 오, 너무 잘하는데? 루다가 만든 접시로 나중에 과자 담아서 먹으면 맛있겠다.
돌아가면서 올리는 거야. 뺑 돌아가면서 올려. 모양 따라서.
이제 이 판을 이렇게 돌려서 더 보기 편한 쪽으로 돌고.
모자르지? 이거 갖다 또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남으면 잘라.
이렇게 돌리고.
응, 잘라 이제. 응. 여기 잘라, 여기. 그치. 잡아줄게. 그치. 응. 잘라. 푹 잘라.
힘줘서 잘라야지.
응, 잘라. 응. 거기 잘 잘랐네. 그치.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올리는 거야. 이렇게. 여기 좀 더. 그리고 모양 다 잡았어? 좀만 잡아줄게. 모양. 이렇게 하고 여기도 올려봐봐. 이거. 여기. 벌어졌지? 그치. 그치.
응.
자신감 있게.
딱딱하면 물 묻혀도 돼. 물 묻혀. 응, 여기 물 손으로 묻혀도 돼. 응. 안에도 묻히고. 그치. 붙이는 거야. 알겠지? 이렇게 하는 거야. 응, 해봐. 돌아가니까 돌리면서 해. 응. 세게 힘껏.
아직 6살이라.
예. 괜찮아. 이렇게 하면 돼. 원래 다 이래요. 아이들이. 또 세게 애들은 막 해갖고 뭐 그런 애들인데.
응. 힘들진 않아, 루다야? 힘들진 않아? 괜찮아? 재밌어? 음. 나중에 봄이랑도 같이 오면 좋겠다, 그치?
눌러. 그치. 응, 눌러. 됐어? 됐다. 봐봐. 어때? 이름 다 나왔어? 응. 예뻐? 그래, 아유, 잘했네. 다 됐어, 이제. 알았지? 그러면.